지금부터 플레이오프 3차전 경기 LG 트윈스와 두산 베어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LG의 선발 투수는 이상훈 선수입니다. 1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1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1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
시즌 3할 2리 7개의 홈런. 잡아당긴 타구 2루수 1루로 신민재가 처리합니다.
2번 타자 3루수 허경민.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에는 허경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9리 몸쪽 빠졌습니다. 원볼.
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
이 빠른 타구를 끌어냅니다. 환상적인 캐치.
와우, 대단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등번호 95번 선수입니다.
3번 타자.
시즌 3할 1푼 6리 27개의 홈런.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뺏어옵니다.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이상훈 선수입니다.
지금 상당히 좋은 커브입니다.
3구 삼진! 1회 말로 갑니다. 오늘 두산의 선발 투수는 등번호 11번 선수입니다. 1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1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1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
원볼.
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
1-1.
저렇게 바깥쪽으로 제구가 되어줘야 타자의 시선을 흐트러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
약간 먹힌 타구인데요. 3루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2번 타자 2루수 신민재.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에 신민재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측의 파울. 변화구 스윙 삼진! 김현수 선수입니다.
3번 타자 지명타자 김현수.
시즌 2할 6푼 8리 7개의 홈런 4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볼.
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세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깥쪽 빠집니다. 3-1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풀카운트입니다.
3볼 1 스트라이크. 지금 이 상황에서는 놓치지 않고 충분히 타격을 할 수 있는 코스로 들어왔는데 그냥 흘려보내네요.
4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타석의 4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1리 53개의 홈런 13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지금 너무 완벽하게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1-2.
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잔루 1루 2회 초로 가겠습니다.
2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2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4번 타자 1루수 양석환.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 끌려오지 않는군요. 원볼.
투수로서는 아쉬워할 만한 코스로 들어왔는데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3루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
5번 타자 지명타자 김재환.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4리 27개의 홈런 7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좋은 제구력을 보여주고 있네요. 피치존을 보니까.
3구는 볼. 원볼 2 스트라이크.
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
다시 변화구 2-2가 됐습니다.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타이밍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저렇게 커트라도 해내야 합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
6번 타자 2루수 강승호.
타석의 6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3리 25개의 홈런. 초구를 당겼는데 3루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됐습니다.
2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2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 타자 등번호 92번 선수입니다.
5번 타자.
파울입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를 받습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
타자 쳤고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타자는 저렇게라도 타이밍이 안 맞으면 커트를 해내야 다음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1-2. 몸쪽 붙여봅니다. 2볼 2 스트라이크.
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참았네요.
1사의 주자 없습니다.
6번 타자 3루수 히메네스.
다음 타자는 히메네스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 원볼. 바깥쪽 볼입니다. 2볼.
강하게 던지려고 하면 릴리즈 포인트가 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투볼에서 변화구 투구를 하면 타자는 흘려보내는 게 더 낫죠.
2-2가 됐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안타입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1사 주자 1루.
7번 타자 좌익수 이병규.
타석의 7번 타자 이병규 선수입니다.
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
1루 쪽을 계속 신경 쓰고 있는 등번호 11번 선수입니다. 2구째 빠졌습니다. 볼 카운트 1-1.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이건 속지 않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속지 않습니다. 3-1.
지금은 커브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풀 카운트가 됩니다.
낮은 볼로 착각한 것 같은데요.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8번 타자 포수 박동원.
타석의 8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센터 쪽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3루 송구. 득점권 상황에서 홍창기 선수입니다.
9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2구째 잡아당기면서 오른쪽 1루수 잡고 1루에서 아웃. 양팀 점수 없습니다. 3회 초로 가겠습니다.
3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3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7번 타자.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김기현 선수입니다. 잡아당겼고 3루수 잡고 1루로 히메네스가 처리합니다.
8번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8번 타자 전민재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5리 7개의 홈런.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2.
굉장히 공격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들어옵니다. 삼진!
9번 타자 좌익수 조수행.
타석의 9번 타자 조수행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5리 1개의 홈런 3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 당긴 타구 살짝 가라앉는 공이었는데 배트에 걸렸습니다.
지금도 어려운 코스를 커트해내네요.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1-2.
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낮은 공! 2루수 잡고 1루에서 아웃! 양팀 점수 없습니다. 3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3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선두 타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
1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날카롭게 몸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떴습니다. 3루수가 처리합니다.
2번 타자 2루수 신민재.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이 공 바라봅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3볼 볼넷입니다. 1사 주자 1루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3번 타자 지명타자 김현수.
투구수가 현재까지 45개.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째 2구는 빠졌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정수빈이 처리하면서 투아웃.
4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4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낮은 존 통과. 59째 던집니다. 몸쪽으로 하나 높게 붙였는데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너무 깊었어요.
낮은 공 때렸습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안타가 됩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등번호 92번 선수입니다.
5번 타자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2구째 변화구 타격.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1루 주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LG 트윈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스코어 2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6번 타자 3루수 히메네스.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히메네스 선수입니다. 빠집니다. 원볼.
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
볼 카운트 1-1.
빠른 볼 하나를 노리고 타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전혀 칠 의사가 없었습니다.
정수빈이 처리하면서 잔루 2루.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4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뒤로 가는 파울. 3구 기다립니다. 3구 빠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받아쳤습니다. 2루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2번 타자 3루수 허경민.
1사의 주자 없습니다. 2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초구 몸쪽에 볼. 원볼.
깊숙이 투구를 했습니다만 살짝 빗나갔어요.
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 투볼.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3번 타자
1사 주자 1루. 타석에 등번호 95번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루. 2구째 바깥쪽에 볼. 1-1.
변화구가 지금 썩 좋지 않습니다.
1-2.
제구력이 좋은 선수예요. 마운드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잡아당긴 타구. 1루수가 잡아서
4번 타자 1루수 양석환.
득점권 상황에서 양석환 선수입니다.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 2구째 밀어냈고 1루수가 처리합니다. 잔루 2루. 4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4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선두 타자는 이병규 선수입니다.
7번 타자 좌익수 이병규.
원볼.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볼 카운트 1-1입니다. 3구째 변화구로 카운트 뺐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으로 멀리 하나 뺐습니다. 2-2가 됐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풀 카운트로 갑니다.
결국 볼넷.
8번 타자 포수 박동원.
타석에는 박동원 선수입니다. 초구 낮은 존을 찔렀는데 이 공은 볼. 원볼.
역시 부담스럽겠죠. 주자가 1루에 있으니까 주자가 없으면 좀 나을 텐데.
볼 카운트 1-1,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3-1입니다. 5구째 볼넷 골라냅니다. 주자가 쌓입니다.
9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
득점권 상황에서 홍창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지금 이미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중반 이닝에서 한두 점만 도망간다고 하면 완전히 승기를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1-1.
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
타구에 힘을 실을 수 있는 카운트가 됐습니다. 1-2. 4구째 갖다 맞춘 타구인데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2루 주자 3루에서 멈춥니다.
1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
만루 위기를 맞는 두산입니다. 만루에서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2구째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1-1 카운트. 바깥쪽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로 가지 않고 빠른 볼로 갔던 것이 타이밍을 뺏었던 것 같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2번 타자 이루수 신민재.
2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투수는 어떻게든 땅볼을 유도하려고 할 텐데 지켜봐야겠습니다.
2루 주자 3루에서 멈춥니다. LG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3번 타자 지명타자 김현수.
추가 득점 찬스에 LG 트윈스. 타석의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원볼.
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
1-1.
지금은 본인이 생각한 대로 투구가 됐습니다.
1-2.
좋은 포크볼이네요.
왼쪽 떴습니다. 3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3루수가 잘 잡았습니다.
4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오지환 선수입니다. 원볼.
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빠른 볼 하나를 노리고 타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전혀 칠 의사가 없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잡아당깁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잔루 만루.
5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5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5번 타자 지명타자 김재환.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2구는 몸쪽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공 3개로 커다란 함성을 불러일으키는
저렇게 스트라이크 존에서 갑작스럽게 떨어지면 아무리 컨디션이 좋은 타자라도 참아내기 참 쉽지 않죠.
6번 타자 이루수 강승호.
1사의 주자 없습니다. 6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파울. 주자 없는 상황.
변화구 타격! 유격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
7번 타자
7번 타자 김기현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멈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 돌려봤는데 파울.
저렇게 스윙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상대 투수에게 스트라이크 존만 넓혀주는 결과가 됩니다.
이번엔 속지 않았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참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 투수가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
끌려나왔습니다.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로 갑니다.
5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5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등번호 92번 선수입니다.
5번 타자
원볼.
체력이 떨어지면 악력의 힘까지 떨어져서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첫 스트라이크 들어갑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볼에서 변화구 투구를 하면 타자는 흘려보내는 게 더 낫죠.
투볼 투 스트라이크. 2루수 정면. 1사의 주자 없습니다.
6번 타자 3루수 히메네스.
다음 타자는 히메네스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감아 돌린 타구 왼쪽에 높은 포물선. 담장 파울이에요.
살짝 빗나갔어요. 타이밍이 조금 빨랐습니다.
2구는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 5구를 때립니다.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이병규 선수입니다.
7번 타자 좌익수 이병규.
직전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 2구째. 2구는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참았네요.
중견수 앞으로 빠져나갑니다. 2루주자 3루 통과했습니다. 홈에서 득점!
두산 베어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마운드에는 최지강 선수입니다. 1사 주자 1루 박동원 선수입니다.
8번 타자 포수 박동원.
오늘 첫 타석의 2루타 그리고 볼넷 출루 떴습니다. 빗맞은 타구인데요. 투수가 잡았습니다.
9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
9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째 2구 타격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1루 주자는 3루까지 앞선 주자 쪽 추가 득점 찬스의 LG 트윈스.
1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
타석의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1, 3루. 때렸습니다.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홈으로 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2번 타자 이루수 신민재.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신민재 선수입니다. 들어옵니다. 때려냅니다. 2루로 2루에서 아웃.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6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박준영 선수입니다.
8번 타자 유격수 박준영.
살짝 빗맞은 타구. 초구 파울. 바깥쪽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굉장히 공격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낮습니다. 1 and 2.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4구 때립니다. 중견수 갑니다. 중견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9번 타자 좌익수 조수행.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조수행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투수 앞 땅볼이었습니다. 변화구 콕 갖다 댔습니다. 1루! 오지환이 처리합니다.
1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
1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는 파울.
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 스트라이크 2. 몸쪽으로 가라앉혔는데 끌려 나오지 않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4구는 파울. 바깥쪽 들어옵니다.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결국 타자가 더 이길 확률이 적다는 것을 여기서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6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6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3번 타자 지명타자 김현수.
원볼.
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
중견수가 잡지 못합니다. 2루까지 갑니다.
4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득점권 상황에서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히 찔러 넣었습니다. 높았던 2구째. 볼 카운트 1 and 1입니다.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1 and 2.
빠른 볼에 제구력까지 좋은 투수이기 때문에 공략하기가 쉽지 않겠는데요.
2볼 2 스트라이크. 다섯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 풀 카운트.
유리한 카운트에서 승부를 끝냈어야 되는데 상당히 투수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5번 타자.
5번 타자 등번호 92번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는 볼. 볼 카운트 1 and 1. 3구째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1 and 2.
배트를 내기에는 너무나 완벽한 코스에 지금 바깥쪽으로 빠른 볼이 들어왔습니다.
2 and 2가 됐습니다. 풀 카운트입니다. 풀 카운트.
볼넷이 됩니다. 1사의 주자는 2명, 타석의 6번 타자 히메네스 선수입니다.
6번 타자 3루수 히메네스.
앞선 타석에서는 2루타가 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옵니다. 높게 떠올랐습니다. 유격수가 잡아냈습니다.
7번 타자 좌익수 이병규.
타석의 7번 타자 이병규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째. 2구는 몸쪽에 볼. 1-1.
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
2볼 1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코어링 포지션에 주자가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게 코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풀카운트. 주자 갔습니다. 볼넷. 자, 이렇게 되면 LG 트윈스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8번 타자 포수 박동원.
만루에서 박동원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2루에서 아웃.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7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2번 타자 3루수 허경민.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2.
참기 매우 어려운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어요.
오른쪽 밀었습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1사의 주자 없습니다.
3번 타자.
3번 타자 등번호 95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좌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4번 타자 1루수 양석환.
4번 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2구 때립니다. 2구 파울. 65구째 던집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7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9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
2구는 빠졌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3구 바깥쪽 빠집니다. 2볼 1 스트라이크.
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
2볼 2 스트라이크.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은데요.
낮습니다. 풀 카운트가 됩니다.
체력이 떨어지면 악력의 힘까지 떨어져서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6구 파울입니다. 변화구 잡아당겼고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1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초구 낮은 존 통과. 2구째 몸쪽 조금 깊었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너무 깊었어요.
잡아당겼는데 이 타구 안타가 됩니다. 3루로 득점권 상황에서 신민재 선수입니다.
2번 타자 이루수 신민재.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아웃에 1, 2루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반드시 득점으로 연결을 시켜야 합니다.
볼 2개. 3구째. 투볼 이후에 첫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투볼에서 변화구 투구를 하면 타자는 흘려보내는 게 더 낫죠.
2루에서 아웃! 그리고 1루까지!
두산 베어스 투수 교체입니다.
1루까지는 연결하지 못했습니다. 원아웃 주자 3루와 1루.
3번 타자 지명 타자 김현수.
다음 타자는 김현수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째. 타자 때렸고 2루수 2루 쪽으로 2루에서 아웃! 2루 거쳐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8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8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5번 타자 지명 타자 김재환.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LG 트윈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마운드는 이제 김대유 선수입니다.
투수 김대유.
왼쪽으로 떴습니다. 유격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
6번 타자 이루수 강승호.
1사의 주자 없습니다. 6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좌측의 파울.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빠른 볼이 좋습니다. 아마 타자들도 그렇게 느낄 거예요.
중견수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7번 타자 포수 양의지.
타석에는 7번 타자입니다. 시즌 4할 6푼 1리. 강하게 때려봤는데 파울.
어려운데 커트를 잘했습니다.
변화구 타격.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에 신민재가 처리합니다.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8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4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안타입니다. 2루까지 들어갑니다.
5번 타자
득점권 상황에서 등번호 92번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 헛스윙. 2구째 밀어냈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 기다리면서 처리.
6번 타자 3루수 히메네스.
타석에 히메네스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입니다. 초구는 파울. 2구를 때렸습니다. 배트를 두 번 다 냈는데 파울 파울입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중견수가 잡았고요. 2루 주자 태그업해서 3루까지. 3루에서 세이프. 7번 타자 이병규 선수입니다.
7번 타자 좌익수 이병규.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유격수 잡고 1루 송구 박준영이 처리합니다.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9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8번 타자 유격수 박준영.
초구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파울이 됩니다. 3구 기다립니다. 빠른 공 삼진!
9번 타자 좌익수 조수행.
1사의 주자 없습니다. 9번 타자 조수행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2.
아래쪽 모서리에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곳에 찔러 넣습니다.
스윙 3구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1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
감독이 한숨이 나올 만 하겠네요. 공격은 마음대로 풀리지 않고.
오늘 안타가 없는 정수빈 선수입니다. 원볼.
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
볼 카운트 1-1.
저 정도 투구가 돼서 들어오면 타자는 꼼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2-2가 됐습니다.
지금 연속해서 커브, 슬라이더를 가지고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2-2. 끌려 나오다 멈췄습니다. 풀 카운트로 갑니다.
가볍게 150km 이상을 뿌리고 있습니다.
2번 타자 삼루수 허경민.
타석의 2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밀어친 타구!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3번 타자.
득점권 상황에서 등번호 95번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몸쪽 예리하게 꽂습니다. 파울. 3구째. 바깥쪽 낮은 로케이션. 1-2.
지금 연속해서 커브, 슬라이더를 가지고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4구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오늘 경기 LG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